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박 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온 동네가 달서구 두류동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앞쪽에 차가 많이 다니는 게 보이시죠? 여기가 대로변인 달구벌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 심장, 대구 지하철 2호선이 지나는 달구벌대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소개할 건축물 여기 달구벌대로에서 뒤편으로 돌아서 이 방향으로 약 200m 정도 걸어가시면 오늘 소개할 건축물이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달구벌대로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두류역이 있고, 자, 우회전을 하시면 내당역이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오늘 건축물에서 도보로 내당역도 이용을 할 수 있고, 자, 두류역도 이용을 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장 나오셔서 자, 이렇게 영상으로 쭉 둘러보시면 이쪽 라인은 상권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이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앞쪽에 보이는 고층 상업용 건물은 예전에 솔밭약국이 있던 자리인데 허물고 이렇게 고층 건물이 올라간 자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방향으로 가시면 약 200m 정도 걸어가시면 오늘 소개할 건축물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자, 계속해서 가시면 이월드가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도로 바닥을 보시면 이 동네가 달구벌대로 2호선 두류역답게 정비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골목 메인 통로라고 보시면 되고, 메인 통로로 진입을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상권들이 정말 훌륭하게 형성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축물 소개 초반에 대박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주변으로는 땅값 비싸기로 유명한 동네이고 매물 잘 안 나오기로 정말 유명한 동네인데, 오늘 소개할 건축물 구축 건물이긴 하지만 간만에 급매로 나온 건축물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소개해 드립니다. 앞쪽으로 없는 것 빼고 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주변으로 해서 두류역 주변으로 해서 두류역 자이부터 시작해서 또 엄청난 아파트들이 재개발이 되었고, 안 그래도 좋은 동네에 정말 엄청난 재개발 인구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아지는 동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걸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양쪽으로 해서 상가들이 빼곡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당역이나 두류역에 내려서 도보로 오늘 건축물까지 이동을 하더라도 이렇게 넓은 도로 메인 통로를 통해서 걸어 들어오시면 되기 때문에 여성 세입자분들 뿐만 아니라 남자분들도 엄청나게 좋아하는 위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골목 안쪽이지만 이렇게 새마을금고를 위치를 하고 있고 은행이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상권이 정말 좋다, 유동인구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걸어가다가 보면 근래 21년도부터 24년도까지 거래된 건물들이 있는데, 이쪽으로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물 자체도 많이 안 나오고 비싸게 나오는 동네로 유명하기 때문에 거래 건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최근에 거래된 매물들을 조사를 해보면 오늘 건축물이 평당 1032만원에 나와 있는데, 자, 2층 단독주택뿐만 아니라 2층 상가주택 건물들도 대지평당 1100만원, 1600만원, 2000만원에 거래된 거래 내용이 확인이 될 겁니다. 걸어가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앞쪽에 시커먼 징크 판넬로 시공이 된 이 주택이 24년 12월 달에 대지평당 1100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자, 이 건물이고요. 그리고 이 건물 바로 옆에 2층 상가주택이 21년 6월 달에 대지평당 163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축물, 여기 2층 상가주택 바로 좌측편에 틀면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가격이 1032만원에 나와 있는 급매 중에서도 초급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면 또 하나 거래된 게 있는데 21년도 6월 달에 평당 2천만원에 거래된 다가구주택 건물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동네가 엄청나게 땅값이 비싸다는 게 증명이 되겠죠. 이렇게 사거리를 둘러보시면 여기에도 사람들이 많이 댕기고 상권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건축물은 이 건축물 바로 옆 저기 구축 건축물, 저 건축물인데 정말 현 주인분이 관리도 쓸고 닦고 관리를 엄청나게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2002년도에 준공난 건축물인데, 그러면 만 23년 된 건축물인데 정말 관리를 잘하고 있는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할 건축물 이 건축물이고, 1층은 필로티 들어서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2층에 4가구, 3층에 4가구, 4층에 4가구, 미니 투룸으로만 총 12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공실 걱정 단 1도 안 해도 되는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주인분이 연세가 많으셔서 처분을 하고 아드님이 있는 고향으로 내려가시기 위해서 급매로 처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동네 메인 통로 10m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 개방감, 시인성 정말 좋고요. 23년 된 건물치고 내부 들어가 보면 정말 손댈 것 없이 쓸 것 같고 관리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주차는 총 5대 가능하도록 이렇게 건물 1층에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현재 주인분이 바깥에 나와 계시는데 연세가 많으셔서 처분하고 내려가기를 희망하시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건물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현 매도인분께서 호박을 심어서 호박도 가꾸어서 드시고 계신다고 하니 이 부분까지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건물 후면 모습인데 후면 모습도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지만 건물 관리 정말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쓸고 닦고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차장도 이렇게 쓰레기 하나 없이 쓸고 닦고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1층에도 이렇게 수도가 나와 있는데 청소하기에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은 주차 공간이 아닌데 건물 뒤편인데 이 부분에 평상 같은 거 놔두시고 생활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요 앞쪽에 보이는 문으로 진입을 하면 건물 내부로 바로 진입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비도 안 맞고 바로 건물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진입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여기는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시고 내부로 들어올 수 있는 출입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2002년도에 준공난 건물인데 만 23년 된 건물이죠. 현재 주인분이 정말 쓸고 닦고 관리를 엄청나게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인데 지금도 주차장 청소를 하고 계십니다. 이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창고 시설이 있기 때문에 잡다한 짐이나 청소용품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내벽 같은 경우는 만 23년 된 건축물인데 이렇게 탄성 칠로 마감 처리를 해 두셨는데 바닥도 그렇고 내벽도 그렇고 앞쪽에 이렇게 창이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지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건물 내부 외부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현재 주인분께서 건물 관리 정말 신경 써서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1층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건물 2층인데 201호부터 해서 205호까지 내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위치가 너무나도 좋고 동네마저 더 좋은 동네고 달구벌대로 두류역까지 도보거리 7분에서 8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공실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나올 수 없는 가격 평당 1,000만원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 건물은 무조건 현장 나오셔서 임장부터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3층이고 301호부터 305호까지 2층과 가구 우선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층 주차장이고 2, 3, 4층 투룸 4가구씩 총 12가구로 구성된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인세대 없는 건물이기 때문에 순수 투자 목적으로 하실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고, 현매도인분은 여기 투룸에 거주를 하시면서 본 건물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관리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오늘 건축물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앞쪽에 막아놨는데 치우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1층부터 3층까지 확인을 했고, 여기는 건물 4층 밴드하우스 부분인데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에는 괜찮네요. 건물 옥상이 문이 잠겨서 여기 건물 주인분께 열쇠 받아서 열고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방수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달구벌 대로가 있는 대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오늘 건축물에서 달구벌 대로까지는 도보 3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위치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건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이 동네 주 메인 통로길로 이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핫한 두류역 자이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오늘 건축물에서 두류역까지는 도보거리 7분에서 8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앞쪽에 대구타워 보이고, 이 방향으로 가시면 이월드를 도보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호선 달구벌대로에는 좀처럼 물건이 잘 안 나오기로 유명한데, 자, 오늘 건축물 비록 만 23년 된 건축물이지만 10m 주 메인 통로에 위치를 하고 있고 땅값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있는 급매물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2002년 1월 15일 날 준공난 매물이고 대지 면적 224.2제곱미터, 구단위 67.8평, 연면적 396.86제곱미터, 구단위 120.1평이고요. 자, 매매가 7억, 현매도인분 너무나도 싸게 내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 절충은 어렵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도 현재 1032만원에 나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현장 나오셔서 임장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융자는 없고요. 현보증금 2400만원에 인수가 6억 7600만원, 총월세 420만원, 수익률까지 괜찮게 나오는 건축물입니다. 자, 오늘은 달서구 두류동 주 메인 통로 10m 도로를 물고 있는 구축 다가구주택 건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입지 굉장히 좋고요. 건물로 진입하는 주 메인 통로가 동네 주 통로로 이어지는 라인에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